행동경제학 관련된 내용 마저 정리하면서 또 Pierce One 포트폴리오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책 한 권을 거의 다 보아왔고요. 이제는 챕터의 이름 자체가 결론입니다. 어, 결론. 자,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할 모양인 것 같아요. 어, 행동경제학, 재무 관련, 뭐 우리의 이런저런 습관들 많이 보았고, 결국은 우리의 재무 관련 습관을 변경해야 된다, 이런, 어, 당면 과제를 맞이하게 되었죠. 근데, 어, 뭐 딱 떨어지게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쉬운 해결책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죠. 다이어트 코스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 또는 그런 걸 하신 분들 중에 대부분은 이미 다양한 다이어트를 시도해 보았다는 거죠. 어, 여자분들의 대부분들은 매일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잖아요. 음. 어, 재무적 의사결정을 바꾼다는 것 역시 습관을 바꾸는 과정이 필요한 건데, 특히 금연처럼 딱 끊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이 재무적인 습관은 내가 매일 돈을 쓰고 있는 상황이고 또 자동 결제가 이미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쩌면 예를 들어 뭐 재무적으로 파산을 해서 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다시 내 통장에 십 원짜리 하나, 일 원짜리 하나가 다시 들어가는 상황이 되어진다면, 그러면 뭔가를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궤도를 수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행동경제학과 관련된 습관들을 유용하게 튜-, 튜닝하는 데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 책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뭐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 중에 손실회피 성향이라는 것도 있죠. 음, 손실회피 성향. 그러니까 나는 뭐 더 이익은 됐고, 어, 손해보는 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요런 생각. 자, 이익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새로운 것, 이, 이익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가진 것을 잘 지키는 것에 더 선, 선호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은 이것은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새로운 수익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죠. 또 우리가 매몰 비용 효과라는 것을 같이 살펴본 적이 있어요. 본전에 집착하는 거죠. 사기당한 사람이 계속 더 사기당하기 쉬운 그런 것들인데요. 단돈 천 원이라도 회원가입비를 낸 사람은 그 천 원이라고 하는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서 더 큰 비용을 지출하려고 하죠. 우리 그, 음, 그 social commerce 어플, 뭐 쿠팡, 뭐 배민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쿠폰 들어온 것 때문에 그 쿠폰을 쓰려고 내가 사실 천 원, 이천 원짜리 쿠폰을 쓰려고, 어, 삼만 원, 사만 원 정도의 주문을 더 하게 되는 것도 비슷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 어쨌든 이 천 원이라고 하는 돈을 낭비하지 않는 것처럼, 즉 낭비하지 말아라 라는 예전부터 배웠던 내용들이, 에, 잘 발현되는 건강한 것으로도 보일 수 있지만, 또 어, 이전의 지출, 이 천 원이라고 하는 쿠폰이라든가 또 내가 쌓아둔 포인트에 대해서 무심한 경우의 사람들은 어, 그냥 소비 자체를 또 무심하게 해서 과소비를 하기가 쉽기도 하죠. 그래서 양면성이 또 있습니다. 어, 물론 뭐 마음의 회개 같은 경우는 또 자제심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군중심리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올바른 정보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어, 어쨌든 모든 어떤 어, 결정이라든가 행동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향을 깨닫는다고 해도 그 성향을 이용한다 안 이용한다를 결정하는 어, 그 내 결정 포인트, 그 심리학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이러이러한 행동 패턴을 보인다라는 것을 첫째 몰랐어요. 근데 그 행동 패턴을 깨닫는 과정이 필요하고, 행동 패턴을 깨달은 다음에 또 내 자신을 연구하는 과정이 좀 들어가죠. 그 연구하는 과정이 있어야 진짜 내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를 알고 그걸 조정해서 쓸 때 쓰고 안 쓸 때 안 쓰게 되는 건데, 음, 아무래도 심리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만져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그 뭐 깨달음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것이 선결되어야 되지 않냐. 마치 도 닦는 것 같은 그런 <laughs> 어, 선결 조건이 있는 거, 어, 필요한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과대평가를 하는 편인데, 한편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도 진지하게 고려해요. 그러니까 내가 훌륭하다 또는 남이 훌륭하다, 어느 쪽 하나는 좀, 어, 결론을 내고 싶어 하죠. 그런데 한쪽을 따라야만 되느냐? 사실은 답은 그 중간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 이제 결론 과정, 결론에 대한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 두 가지 내용으로 압축을 했습니다. 안에서 밖을 보는 시각과 밖에서 안을 보는 시각. 자, 안에서 밖을 내다보는 시각은 행동경제학의 이론을 특정짓는 가장 중요한 사고와 그것이 매일 또는 평생 금전적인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검토를 하는 거죠. 이거를 이제 부자되는 조건이라고 일단은 정의를 하고, 반대로 밖에서 안을 보는 시각, 지금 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이유, 그리고 그것을 행동경제학으로 논하는 게 밖에서 안을 보는 시각이에요. 음, 내가 지금 그것을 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이유를 경제학적으로 내가 평가받는 거죠. 경제학이 나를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부자 되기 위해 취해야 할 수단이라고, 어, 정의를 했습니다. 이 관련 내용은 내일, 내일이 아니죠. 어, 다음 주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고요. Pierce One 포트폴리오 성과를 보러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파란색 그래프가 Pierce One 포트폴리오, 빨간색 그래프가 S and P 오백 인덱스입니다. S and P 오백 인덱스가 이렇게 쾅 떨어지는 거, 이천팔 년 또 이렇게 쾅 떨어지는 거, 코로나 팬데믹. 그럴 때에도 Pierce One 포트폴리오는 하락폭이 훨씬 적었습니다. 어, 극단적인 경우에는 어, 한 절반 정도 이상의 안정성을, 에스앤피 오백 대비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꾸준히 편안하게 우상향을 하는 방식의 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지난 주간의 성과를 보자니, 어, 사월 팔일까지 오백구 일을 운영했는데 금액 가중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 연평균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였거든요. 어, 환율이 올라가면서, 어, 주간 자산 가치가 좀 떨어졌고요. 그리고, 어, 지난주 마감일 대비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은 좀 떨어졌는데 나스닥은 또 좀 인상이 됐네요. 나스닥 인상폭이 반영이 됐어야 되는데 환율이, 어, 올라가면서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서 우리 수익률도 약간 좀 건드렸습니다. 어쨌든 달러 가치는 그대로인 셈이죠. 자, 어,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의 불라드 총재가 연말까지 정책금리가, 음, 추가로 삼 퍼센트 정도 인상되어야 된다고 언급했는데, 보통 영 점 이오씩 해서 뭐 이 년 올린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이 불라드 총재의 삼 퍼센트 인상을 진행하려면 영 점 오 퍼센트씩 여섯 번 인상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월에 우리가 인상을 뭐 하지 않겠냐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그러면 오, 육, 칠, 팔, 구, 십, 그러니까 거의 뭐 여섯 번 올리려면은 한두 달에 한 번씩 계속 영 점 오 퍼센트씩 인상을 해줘야 삼 퍼센트 인상이 되는 수준이죠. 어, 그래서 이날 발표된 사람 이 오 퍼센트 정도까지, 삼 퍼센트 인상을 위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의 여섯 번 정도의 예측치 때문에 증시가 많이 좀 떨어지지 않았는가, 뭐 출렁임이 있지 않았는가라고 싶지만, 사실 그 사월 일 주차 신규 실업급여 청구 건수는 십육만 육천 건으로 오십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엄청, 음, 경제적으로 노동시장이 튼튼한 상황인 거죠. 아, 그래서 노동시장의 강한 회복세와 기업의 구인난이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호한 노동시장의 여건이, 어, 연준의 통화긴축을 강화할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하고 있으니 진짜로 영 점 오 퍼센트씩 해서 결국 삼 퍼센트를 올리는 일이 올해 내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한편 뭐 사천사백오십 대까지 낮아진 적이 있죠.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이게, 어, 원래는 이렇게 그 금리 인상을 많이 한다라고 하면 내려간 그 지수 가치가 빨리 회복될 수는 없는 것인데, 이렇게 살짝 찍고 다시 굉장히 좋은 회복 탄력성을 띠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의 경제 성과 지표들이 다 우수하다에 포진되어 있어요. 기업 실적들도 굉장히 좋고요. 방금 말씀 나눈 노동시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음, 미국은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집중 포화를 가할 기세인데요.
어쨌든 실제의 성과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기업 성적에 의해서 움직이는 주가 시장이라고 한다면 어, 요거 부분을 계속 붙들고 가는 것이 어, 다른 때보다 어, 다른 것을 보면서 흔들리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이번 주에 피어스원 포트폴리오 성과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 또 안정감 있고 흔들림 없는 그런 좋은 투자 이루어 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